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리입니다. 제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제 공원에 가려고 친구랑 약속을 잡았거든요. 출발! 가연이랑 만나서 지금 이제 바로 옆 공원에 왔는데 다시 들어갈까요? <laughs>
양심 있냐?
가연이가 시도 마렵다고 하고 날씨도 살짝 더럽고 진드기도 이제 막 어제 진드기, 살인 진드기 그게 위험하니까 그럴까?
아, 이렇게 바로 까는구나. 맞아요. 위험해요. 들어가자. <laughs> 너 이렇게 했는데.
아, 좀만 제가 10분 정도 한번 쐬주고.
아니, 그래.
오늘 노란색.
내가 너무 그냥 잘 찍어. 야, 역시. 너 나한테 끝나고 돈 줘야 돼, 이거. 전문 인력. 고급 인력.
그만. <laughs>
너 구독자 그거 애칭 뭐라 할 거야?
아니 진짜 그러지 말라고.
<laughs> 아니, 나도 내 정체성을 알아야지.
왜 그러지?
내 이름도 없고, 이제 유리가 나를 어떻게 불러줘야 할까?
네 이름 송가연. 네 이름 송가연.
<laughs> 아니, 말고 개명할 거야, 나.
송충이 어때? 송충이?
나 친구라고 말 좀 해봐.
날씨가 너무 좋은데.
응.
좋다. 좋은데. 좋네.
야, 이 메마른 것 봐.
원래 이래.
근데,
여기 원래 놀이터 있었거든?
응.
근데 없어졌어.
여기가?
어.
아, 야, 여긴 아니야.
너무 덥다.
<laughs> 나가자.
개덥다. 컴마.
와, 이거.
저희들 다 컨버스, 우리 둘 다 컨버스야.
왜 모래놀이터?
알지?
맞아. 컨버스. 으아. <laughs> 나된다. <laughs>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딱 이렇게 내려올까?
굳이?
그럼 가자.
그래. <laughs>
진짜 우리 진짜 생각 없어.
아니. 아, 왜?
아, 나는 살짝, 엽떡 먹을까? 아, 먹을 생각밖에 안 나. 나 솔직히 밥 안 먹었거든, 너는?
아무것도 안 먹었어?
너는?
난 뭐 먹었지?
먹긴 먹었겠지.
소시지랑,
많이 먹었네.
요것 뭐지?
요거트.
비요뜨.
그건 아니야.
전혀 다르지.
비요트에, 어?
요거트 쿠키앤크림 맛 나온 거 알아?
그럴 거면 왜 요거트 먹어? 그냥 쿠키앤크림을 사 먹는 게 낫지 않나?
넌 진짜 절대 앞으로 그거 사 먹지 마라, 진짜. 나중에 CF 들어오면 나 혼자 할 거야.
<laughs> 니한테 들어올까?
지오, 지오.
웃기네. Let's kill this love.
사람 지금 여기 앵글로는 안 보이지만 굉장히 많거든요. <laughs> 근데
아, 몰라, 그냥 내 자신을 보여줘.
너 자신을 보여주는 거야? 너의 노랑색들.
아, 뭐가 이렇게 많다? 진드기인가?
진짜요?
아니, 뻥이야.
와, 진짜.
누가 봐도 시선 집중되는 패션이지, 살짝.
뭔가 시선도 피하고 싶어. <laughs> 차마 못, 알았어.
<laughs> 서럽네.
나 지금 카메라 봐야 되니까 날 잘 이끌어줘야 돼. 왜 신호등이 없냐? 오, 이거 보여, 이거? 멋있는 유리 모먼트.
이끌어달라며. 차 오면 놓고 갈 거야. 다리.
아이고. 와, 너 진짜 일부러 카메라 앞이라서 이러는 거야? <laughs> 평소에.
나 원래 살짝 매너 있어.
<laughs>
어때? 여기 살짝 뭔가 DDP 같지 않아?
응, 찍어줄게.
동대문.
하나, 둘, 셋. 지금 캡처 타임. 여러분들 캡처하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리 몸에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
네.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저희 집에 다시 왔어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그리고 사람도 너무 많아요. 먹을 걸 뭐 먹을지?
내가 보기엔 더워.
아이스크림 먹자는 거 아니야?
아니, 뭐야, 지금 그냥 더워. 더우니까 좀 우리 눕자.
더운데 누워? 누워봐.
아, 아싸.
자, 여기 베개.
아, 여기는 <laughs> 내 자리인데.
여기 들어가서? 아, 오케이, 여기 앉아.
아싸.
옆에서 아주 자기 집이야, 자기 집.
아니야. 유리집 내 집, 내 양말.
아, 여기서 보이는데도 발냄새가 풍겨.
뭐 먹을래? 너 먹고 싶은 거 있어?
너 뭐 먹고 싶어?
나는 뭐.
내가 배민에서 얘기해줄게. 한식이 있고, 한식은 뭐 굳이 먹어야 돼? 아, 평소에도
<laughs> 와, 지금 한식비, 와, 진짜 한국인의 음식.
아니, 학교에서 먹잖아.
한국인이면서 한국인의 정체성 잃어버리네.
자, 분식은 좀 안 먹고 싶어. 분식이랑 카페 디저트 비싸.
이미 다
돈가스 회 회를 못 먹어. 치킨? 괜찮아. 피자? 내가 안 좋아해. 중국집? 며칠 전에 먹었어. 족발 보쌈 그것도 먹지 뭐지. 야식? 닭발?
딱 보기에도 너가 먹을 거를 다 정해놓고 <laughs> 나한테 지금 고르라고 하면서.
알았어, 알았어. 자, 골라.
아, 웃기지 마. 그냥 너 먹고 싶은 거 먹어.
햄버거.
햄버거, 그래. 그래.
아, 잠시만, 잠시만.
처음부터 햄버거 먹고 싶었네.
아니, 햄버거가 내 치킨이야. 살짝. 치킨 대 햄버거.
뭐? 아, 나 고르라고?
치킨 손 들어.
<laughs>
<laughs> 햄버거 손 들어. 아니, 이거는 그거잖아.
아니, 너 골라봐. 공중샷.
어떻게 해야 돼?
Like helicam.
<laughs> 이거 거의 총 쏘는 건데?
아니, 이거 지금 그거 같아. 너 그거 알지? 1인칭 시점.
아, 진짜 하면 안 돼?
이거 유리야. <laughs>
뭐라고?
선택.
와, 가자 가자 이거 좀
<laughs> 네가
<laughs> 먹겠다고 진짜 대단한데?
더 가방에 작아가지고 못 챙겨왔어.
<laughs> 그랬어?
왜 슬퍼해.
얘 네이버에 돌려 돌려 돌려깎기 아닌데 돌려 돌려 돌림판.
미리 먹여야 돼. 아, 일부러 그랬지 너. <laughs> 골라줘.
뭔데? 이거 뭐야?
어플이야.
아니 우리 선택지는 두 개인데 꼭 이렇게 8개씩 있어야 되는 거야.
아니야, 두 개만 하고 해.
치킨? 네.
유종이.
치킨 유정이 너 백일장 왔었니?
아하.
너 백일장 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망했땅.
너 왜 그래?
이게 언젠데? 내일 아니야?
어떡하냐?
난 거기에서 인재를 잃은 거지 뭐. <laughs> 빨리 빨리.
이런 발언 살짝 위험한 거 아니야? 치킨 대 뭐라 했지? 햄버거스. 뽑을게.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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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돌린 게 아니구나.
그거 아니야.
터치하면. <laughs>
아유 정말. 두구두구두구. 뻥?
치킨. 아.
<laughs> 싫어한다 싫어한다.
<laughs> 아니 진짜 치킨 다시 한번.
햄버거 하자. 햄버거 해.
다시 한 번만.
그래, 이 운명에 맡겨야지. 뻥.
아, 삼채판이라고 있잖아.
맞아 맞아. 마지막 게 중요한 거지 뭐. 됐다. <laughs>
아, 햄버거 어쩔 수 없다.
햄버거, 아 햄버거 그래. 뭐 햄버거 괜찮지 뭐. 햄버거 먹어야겠다.
치킨은 뭐?
너무 웃고 있는데 <laughs> 입 걸려.
<laughs> 햄버거자, 햄버거.
이럴 거면 처음부터 햄버거 먹는다 해.
아니, 예의상 물어본 거지.
아, 예의.
너 햄버거 괜찮아?
좋아.
접수 대기 중. 주문을 확인 중에 주문 내역. 저희는 이렇게 시켰습니다. 총 20,900원.
기다려, 내 거 가격 볼게. 와, 나 진짜 비싼 것도 먹네.
40분 뒤에 도착한대.
너 배고파서 어떡해.
괜찮아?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밖에서 먹으려고 아주 아주 짐을 싸라.
나 이것도 가져왔다. 불닭 먹고 싶어서.
불닭볶음면. 먹어! 물 따라줄게.
아싸.
와, 저 보여요?
이게 유리가 나보다 이걸 더 기다렸다는 얘기가 있어.
맞아. 근데 이거 갖고 싶었어.
너 없어, 오늘 이거.
아니, 잠깐.
와! <laughs> 끝났어. 뭐가 없어.
뭔가 이거 한 10번 정도는 날리지 않아?
너무 빈곤하게 끝났다. 이것 봐봐.
오,
The Bluetooth device is ready to pair.
안 되네?
The Bluetooth device is connected successfully.
아, 뭐야, 내가 영어 따라하려 했는데.
너 이 영화 뭔 뜻인지 모르지?
<laughs> 따라하려 했어. Connected 이런 거 나오죠. 아, 아.
아, 내 노래를 틀어볼게, 유튜브로.
노래 뭐 듣고 싶어? 난 돼.
기대된다.
안 되는데?
원래 여기서 나온단 말이야.
왜 그래? 네가 없는 게 항상
잘못 가져온 것 같다.
아
FM tuner.
불행한 삶 참.
뭐야?
The Bluetooth device is ready to pair. The Bluetooth device is connected successfully.
연결.
됐다는데?
연결이 성공했다는데?
그러니까.